아, 월출산 멋진 바위 구경하세요. 오, 끝내줍니다. 오늘 뭐 월출산의 멋진 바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세요. 지금 4시 12분.
아, 너무 많이 줬다.
밤에 보는 진달래.
어우, 나는 뭐가 집이 뭔다고?
와, 예쁘다. 아, 올해 진달래 처음 봐요. 길 보세요, 아주 그냥.
일로 오라니까.
와, 씨. 여기 내려가고 있어, 진짜. 지금 환해져가지고 6시 6분인데 이제 랜턴은 안 켜도 되고요. 우리는 사냥들이야. 와우, 예. 와. 안녕하세요. 월출산에 왔어요. 지금 가장 위험한 구간에서 지금 인사하고 있습니다. 우와, 지금 여명이 밝았어요. 지금 6시 좀 넘었고요. 저 바위가 멋있어서 지금 사진 찍으려고 대기 중입니다. 저게 낙타바위.
화이팅! 돌아, 빨리 잠깐
줄 섰어, 줄 섰어.
그래, 그리고 뛰어.
이 바위를 옆으로 넘어가고 있어요. 아, 너무 예쁘다. 언제나 이빨 청춘. 고개 하나 넘어왔고 또 지금 저기서 넘어왔어요. 완전 삼각형인데?
다리만 올려요, 다리만. 왼쪽 다리. 봐봐, 얘.
저 여기 막 발바닥 같은 데가 완전 많은데 바위들이 참 희한하다. 와. 와, 지금 저기서 넘어왔어요. 아, 지금 저 태양이 올라오고 있어요. 대박. 능선이 멋지다. 소나무. 또 여기 올라가면 와, 저 바위 봐. 아, 지금 해를 받으면서 가고 있어요. 우와.
오늘 처음 봤어?
동동, 예, 막걸리 위에 진달래.
얘만
뒤에 소나무가 있어서 진짜 멋있어요. 와, 저기 또 올라간다. 저 바위 햇빛 받아가지고 너무 멋져요. 와, 여기 올라가.
지키잖아.
잘한다 정수기.
조만간 한번 탈라 그래.
돌아. 그렇지. 아, 조금만 왼쪽으로. 안 돼. 안 돼.
와, 저 멀리 진짜 바위 진짜 멋있다. 지금 이곳이 범봉. 와우.
지금 범봉을 지나가고 있어요. 와우, 진짜 죽인다, 진짜. 저 앞에 바위도 진짜 죽인다.
이게 범봉 능선.
이거 돼? 어떻게 올라? 간만에 편한 능선길을 가고 있네. 와, 저 등산 같은 데가 있어. 와, 여기 횃불 같다, 진짜 멋있다. 와, 이 바위가 툭 튀어나와서 멀리서 보면 진짜 크다. 아이고! 생강나무.
아니 골짜기 잡고 말고 저쪽으로.
와, 대박. <gasps> 너,
골짜기.
와, 완전. 저기 뾰족한 데가 천황봉이라네요. 저 위에 발바닥 바위. 와.
와, 이거 햇볼바위다.
기다려. 하나 더. 봐봐.
저기 제일 뾰족한 게 천왕봉. 와, 끝내준다. 개동백이래. 아, 끝내준다, 끝내준다. 천황봉. 와, 죽인다, 죽여.
저 모양 봐봐. 봐봐, 자세.
강아지 얼굴, 입, 네, 들고 있는.
그래. 머리, 개머리, 각견머리, 그거야.
좀 내려오니까 조리대 키가 좀 커졌어요. 새 바위.
아, 진짜 참새 한 마리가 있네.
<laughs> 저기 초록색.
막걸리에 찍어서 먹어야 되겠다.
향기가 안 좋아. 개동백. 와, 향기는 없다. 와. 우후후후. 알바위. 와, 씨. 와. 사람이 아주 매서워요. 걸신 들었어?
네, 기관지에 되게 좋답니다.
와. 지금 저 바위 능선을 다 내려왔습니다. 와우, 씨. 몇 시야 지금?
진달래 예쁘다. 계속 보는. 오! 와, 예쁘다. 와, 너무 예쁘잖아. 아, 너무 예뻐. 먹방 들어갑니다. 리찌! 후후. 도도도도도. 와, 나 리찌 입문해도 되겠어. 도도도도도. 와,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여기 비탐 구간 길이 너무 가팔라. 맞나요? 그래도 이게 길 표시를 다 해놨어요, 리본으로. 이제 산에서 벗어났습니다. 대박. 와, 너무 힘들어. 끝까지 밧줄 있습니다, 지금. 비탐 구간 등산이었습니다. 아, 월출산 비탐 암릉 구간 너무 힘들게 다녀왔습니다. 여기 찾아가라고 해도 못 찾아올 것 같은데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기찬랜드, 영암, 기찬맥길, 기찬랜드 쪽에서 왔고 호동마을 쪽으로.